이혜성이 빵과 다이어트에 관련된 일상을 공개했다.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이혜성은 이십일 일 개인 유튜브 채널 혜성이에서 빵으로 찐 십 킬로그램 빵으로 빼기, 빵순이 다이어트 샐러드, 요요를 반복하며 깨달은 것들, 유지어터의 삶이라는 영상을 올렸다. 영상에서 이혜성은 빵과 함께 먹는 샐러드 만들기에 돌입했다. 이혜성은 빵 때문에 십 킬로그램 가까이 찐 적이 있다고 말했다. 그러면서 요요가 일주일 사이 오에서 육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한 적도 있다. 빵을 폭식해서 그런 거였다고 밝혔다. 이혜성은 자신만의 다이어트 비법도 공개했다. 이혜성은 촬영 전날, 전전날은 과일이랑 단백질 위주로 먹는다며 근력 운동을 계속하고 있다. 최근 시작한 필라테스 또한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. 서울 뉴시스.